서울 집값 폭등하는 이유가 이거네. 오만 가구 늘어날 때 집은 삼만 가구만 늘었다. 최근 삼 년간 서울 주택 공급이 가구수 증가 속도를 전혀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구체적인 수치를 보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서울의 연평균 가구수 증가량은 약 오만 삼천 가구에 달했는데요. 이는 서울의 총 인구수는 줄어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 인 가구 증가 추세 때문에 가구수가 꾸준히 늘고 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반면에 같은 기간 서울의 연평균 주택수 증가량은 겨우 삼만 삼천 가구에 불과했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연간 약 이만 가구의 주택 초과 수요가 발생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전국 시도별 주택 총량과 가구 총량을 비교했을 때 서울은 약 이십육만 삼천 가구의 주택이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수도권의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경기도는 삼만 육천 가구, 인천은 만 천 가구가 부족합니다. 대전도 이만 사천 가구의 주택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다만 세종시는 좀 예외적으로 주택수가 일만 가구가 더 많았지만 전국에서 가장 빠른 인구 유입을 보이는 지역인 만큼 지속적인 주택 공급이 필요하다고 평가가 됩니다. 전문가들은 특히 주택 총량이 부족한 서울과 수도권 위주의 맞춤형 공급 확대 정책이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싸늘한 경기보다 뜨거운 집값부터 하는 이번에도 금리 동결. 정부의 육이칠 대출 규제 이후에 일부 진정 기미가 있었지만 서울을 중심으로 한 집값 상승세가 여전히 이어지고 있어서 추가적인 금리 인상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창용 총재는 특히 수도권 주택 가격과 월세 변화가 물가지수에 충분히 반영되지 않는 점을 지적하면서 금리가 물가 안정에 미치는 직접적인 영향을 강조했습니다. 금리로 직접 집값을 잡겠다는 것이 아니라 과도한 유동성이 부동산 시장의 과열 기대를 부추기는 것을 막겠다는 의지를 밝힌 거죠. 내년 상반기까지는 낮은 성장률이 지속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면서 금리 인하 기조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습니다. 탑석 푸르지오 파크 세븐 구백삼십오 가구 내주 청약, 의정부 경전철 송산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 어, 이천이십칠 년 개통 예정인 지하철 칠 호선 탑석역이 인근에 위치해 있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개통이 되면은 강남까지 약 오십 분대에 접근할 수가 있고요. 평균 분양가는 평당 이천백만 원대로 책정되었다고 하네요. 이는 주변 시세와 비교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규제 측면에서는 재당첨 제한은 없고 전매 제한 기간이 일 년으로 비교적 짧다는 점도 특징입니다. 청약은 다음 달 구월 사일 특별 공급, 오일 날은 일 순위 청약순으로 진행이 됩니다. 엘에이치 사업구조 바꿀 개혁위 출범, 토지주택은행 설립 탄력받을 때. 정부가 엘에이치 개혁을 위해 출범시킨 개혁위원회는 단순히 기관 효율성 개선을 넘어서 공공주택 공급 방식의 근본적인 변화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엘에이치 사업 모델은 공공이 민간 토지를 수용해서 조성한 뒤에 다시 민간에 매각하고 그 차익으로 임대주택 그 사업 적자를 보전하는 방식이었죠. 이 방식은 개발 이익을 민간이 대부분 가져가고 고분양가와 가계부채를 심화시킨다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개혁위원회의 핵심 과제는 토지주택은행 설립과 임대형 택지 공급 방식의 도입입니다. 이는 토지의 소유권은 공공이 가지고 국민은 장기적으로 토지를 임차하는 방식입니다. 이를 통해서 토지 매매로 인한 불로소득을 억제하고 주택가격을 안정시키겠다는 거죠. 위원장으로 위촉된 임재만 세종대 교수는 토지 소유와 임차의 편익이 같아지도록 제도를 개선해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토지주택은행이 공공택지 비축, 국공유지 관리, 민간 택지 매수 등을 총괄하는 역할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도봉, 동작, 영등포 등 여덟 곳 서울시 신통기획 후보지. 주거환경 개선이 시급한 지역들이긴 하죠. 동작구 상도동 이백십사 번지 일대, 특히 이제 여기는 반지하 주택 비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주거환경이 매우 열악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영등포구 도림동 백삼십삼 다시 일 번지 일대는 예전에 이제 침수 피해 겪었던 곳으로 여기도 재해 안전성 확보가 가장 시급한 과제고요. 도봉구 방학동 육백삼십팔 번지 일대, 그리고 구로구 가리봉동 이 다시 구십이 번지 일대는 기존에 추진 중인 모아타운 등과 인접해 있어서 시너지 효과가 기대된다고 합니다. 서울 아파트값 상승세 둔화 지속. 서울 아파트 매매가는 삼십 주 연속 상승했지만 상승률은 영 점 영팔 퍼센트로 둔화되었다고 하네요. 이는 정부의 육이칠 부동산 대책으로 인해서 대출 규제 강화가 시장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다는 신호로 해석이 됩니다. 하지만 상승세 둔화가 모든 지역에서 균일하게 나타난 거는 아닙니다. 광진구랑 성동구는 오히려 상승폭이 확대가 되었는데 규제 부담이 덜한 비강남권으로 수요가 분산되는 풍선 효과가 나타난 것으로도 보입니다. 반면에 강남 삼 구의 상승률은 지난주보다 약해졌습니다. 서울의 상승세가 조금 주춤하니까 경기도 쪽의 인기 주거지들, 특히 이제 안양시 동안구나 분당구 등에서는 반사이익을 얻으면서 상승폭이 확대되었습니다. 매매가와 달리 전세가는 서울과 경기 지방 모두 상승폭이 커진 추세입니다. 매수 심리 위축으로 전세 수요가 상대적으로 증가하면서 나타난 현상으로 보입니다. 전세대출 보증 상품 기준 강화에 업계 수도권 빌라 역전세 우려. 한국주택금융공사가 전세대출 보증 기준을 강화하면서 수도권 빌라 시장의 역전세 우려가 커지고 있다고 하네요. 강화된 기준은 전세보증금이 공시가격의 백이십육 퍼센트 이내일 때만 보증상품 가입을 허용하는 건데요. 허그도 공시가격 백이십육 퍼센트 이 기준을 적용하고 있죠. 부동산 정보 분석업체 집토스에 따르면요, 이 기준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수도권 빌라 계약에 소급 적용될 경우에는 대충 만 사천여 건이 이전과 같은 조건으로 전세 대출이 불가능해진다고 하네요. 이로 인해서 임대인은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기 위해 전세금을 낮춰야 할 상황에 놓이게 되고 기존 임차인의 보증금 반환 문제로도 이어질 수가 있겠죠. 인천과 경기가 서울보다 상대적으로 빌라 가격 대비 전세가율이 높은 만큼 이번 조치의 영향을 더 크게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